근데 이게 텍스트라는 게 구어를 문어로 이렇게 바꿔놓으면 뭔 맥락에서 나온 말인가.
음.
음.
이게 감기 나왔냐고 시비를 걸었더니 야, 너 안 온 게 임마. 어?
음, 음, 음.
이렇게 뭐 역정을 낸 건지 뭐 알 수가 없어요. <laughs> 저희가 뭐 대장동 관련해서 지금 뭐 신문 도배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막 뭐 매 방송에도 무슨 뭐 대장동 관련해가지고 무슨 엄청난 뭐 비리라도 있는데 그걸 덮어주는 모양으로 여기 보시면은 뭐 오늘 조간 보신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저희는 저 밑바닥에다가 박아놨거든요.
음. 어우.
안 나옵니다. 한참 돌려도 지금 17페이지까지 돌아갔는데 여기 보시면은 요게 이제 아침 헤드라인이거든요. 동아일보,
음.
네, 검찰 대장동 항소 포기, 외압 논란까지 번져.
경향일보,
대장동 항소 포기, 방탄 논란 불붙였다.
방탄 논란이 있었나요? 뭐?
중앙에서 지금 만든 것 같은데.
있었어요? 네, 조선일보.
<laughs> 대장동 항소 포기, 7,800억 추징 길 막혔다.
이 7,800억은 근거가 뭐예요?
근거가 없죠.
네.
김만배 일당 수익이라고 돼 있네요.
인민일보는요?
시한 만료 7분 전, 대장동 항소 불가.
네, 마치 무슨 뭐 이게 꼭 해야 되는 사안인데 안 한 것처럼.
아. 정말 악의적인 타이틀들입니다.
네, 악의적이기도 하고 악의적이기도 합니다.
예. 아, 네.
네, vicious하고 <laughs> childish합니다.
유아적인. 네. 하.
자, 이런 뉴스는 <coughs> 사실 다룰 이유가 없어요.
네.
그래서 시간 나면 저희가 한번 조금 한번, 물론 뭐 단독 취재한 건 있습니다만 시간 나면 살짝쿵 저희가 다뤄달라고요?
네. 네.
네.
아, 그런 분위기예요?
여하튼 뭐 최대한 뭐 다뤄볼 수 있도록 노력할 텐데 정말 중요한 뉴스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저희 고발뉴스 오늘 탑으로 시작하는 뉴스는 바로 요겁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네, 이 대통령이 T1 롤드컵 3연패 축하, e스포츠 발전 적극 뒷받침.
롤드컵 여러분들 정말 엄청난 쾌거 아니겠습니까?
음.
롤드컵이 무슨 약자입니까?
LOL, 이제 롤이라는 게임이 있죠.
네.
리그 오브 레전드인가요?
그 게임의 월드컵, 예, 리그 오브 레전드. 예, 그 게임의 월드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는 전혀 모르는 게임입니다, 사실.
네.
네, 근데 이거 뭐 젊은 층에선 대단한 일이라고 늘 평가를 하고 계시고, 리그 오브 레전드 월드 챔피언십 대회 요거 3연패 달성했단 말이야.
네, 그렇죠. 음.
그러면서 쫙 e스포츠 강국의 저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음.
마음껏 꿈 펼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다. 뭐 쭉쭉쭉. 그리고 KT 또 롤스터 선수단한테도 이 승자만 독식하는 게 아니야.
음. 네.
대통령의 축전을 이렇게 배려가 깃든 축전을 오랜만에 저희가 봤는데 왜 이걸 톱으로 올렸냐?
음.
여러분들 얼마나 우리가 반년 만에 다른 나라가 됐는가.
예.
잠시 요게 이제 2023년에 롤드컵 이제 첫 7년 만에 우승 때 나온 이제 윤석열의 축전이거든요.
어. 음. 네. 음.
기억나십니까, 요거? 지희 씨.
네, 이거 이제 T1 선수단 여러분 7년 만에 롤드컵 우승이자 네 번째 롤드컵 우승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디에도 롤드컵이 뭔지 몰라.
음.
네.
적시가 안 돼 있어.
네.
에? 그런데 정식 종목으로 메달 획득한 대, 요거 띄어쓰기.
음.
네.
자, 이 국문학 박사님 입장에서 네, 마치 오셨으니까 요거 이번 우승으로 우리나라의 명성을 다시 한번 알렸다.
마침 나오셨으니까 네.
주어가 없다.
음.
알렸다, 날렸다, 떨쳤다 이런 표현도 있는데 뭐 요걸 포함해서 지난 시기에 국문학자로서 이런 축전 같은 거 보시면서 종합적으로 가졌던 생각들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예, 거의 뭐 모국어를 쓰는 사람으로서 무참한 기분이 들었죠. 예, 예,
<laughs> 아, 무참하다 표현 좋네요.
무참한 기분. <laughs>
무참히 모국어를 짓밟고 있는.
네. 거의 뭐 문장이라고 하는 게 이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전달하는 건데, 예, 특히 이런 어떤 리더십을 이제 발휘해야 되는 이제 분이 훨씬 높은 수준의 사실 언어를 씀으로써 시민들의 의식 수준을 오히려 더 이렇게 리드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이거는 시민보다 훨씬 못하는 이제 문장 수준을 쓰고, 예, 어떻게 보면 두 문장 이상을 거의 사용할 수 없고 복문을 사용할 수 없는, 예, 그런 사람을 <laughs> 보는 이제 굉장히 답답함이 있었죠.
그러게요. 음.
그러니까 특히 언어를 중시하시는 인문학자, 국문학자 입장에서 사실 언어가 우리 사고를 구성하기 때문일 텐데 내란당이 저는 대한민국 국민들의 언어는 물론이고 사고를 정말 퇴행시켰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여전히 지금 내란당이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물론 이제 해체 각오로 오늘 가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썸네일로 올렸습니다만 진짜 위부터 아래까지 진짜 이렇게 일관되기도 어렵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요건 뭐냐면 지희 씨,
네. 네. 음.
현지가 아니라 부동산이 먼저다. 믿지 말지 현지.
뭐야 이게 씨 뭐.
내란당 장동혁 대표가
네. 당대표가 아니라 그냥 극우 유튜브의 썸네일 같은데요.
이게 지금 뭐 부동산 간담회에서 이렇게 썼다는데 이 언어의 수준을 보면
네. 아니 경복궁 담벼락에 낙서하는 사람 수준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이거 어떻게 보셔야 돼요? 이게 무슨 사고를 가지고 있는 집단인가요, 저들은?
뭐 사고를 가지고 있지 않다고 봐야 되죠.
아, 죄송합니다.
사고의 내용이 있다기보다는 사고가 조직이 되지 않는, 예, 그 문장을 보게 되면 아까 대통령도 그런데 사실은 이 계엄 사태 때 이렇게 나온 여러 가지 그 말들을 사용하시는 걸 보면은 참 어떻게 하나같이 비슷한 분들이 여기 있는지 참
네. 죄송해요, 박사님.
아.
<laughs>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저도.
네.
예.
자, 이게 뭐 국문학자한테 너무나 되도 않는 질문을 던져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죠. 예.
자, 한겨레입니다.
<laughs>
네, 진화대원 각하 호칭에 이 대통령 대한민국에 각하는 없어요.
너무나 소탈하고 친근감 있는 리더십으로 함께하는 그런 모습 계속 좀 보여주고 계신데요.
음.
뉴스원에 따르면.
네, 이 대통령 감기 나았나 물음에 안 옮겨요. 산불 위험 지역 방문.
근데 이게 텍스트라는 게 이 말을 구어를 문어로 이렇게 바꿔놓으면 이게 뭔 맥락에서 나온 말인가?
음.
음.
이게 감기 나았냐고 이게 시비를 걸었더니 야, 너 안 온 게 임마. 어? 이렇게 뭐 역정을 낸 건지 뭐 알 수가 없어요.
음음음. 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영상으로 확인하면
반갑습니다. 감기 나가셨죠? 감기 안 온 게
이런 느낌이야.
아.
얼마나 다정다감하니까.
그러니까.
저 편찮으시다는데 괜찮으세요?
예.
아이,
건강을 걱정해 주니까 예, 유쾌하게 받아친 거죠.
그거를 그렇지.
음.
어? 농담으로 받아친 거야.
음.
그 이후에 또 이어지는 말들 한번 보세요.
국민다대 정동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감기 나가셨죠? 감기 안 온 게
어깨 탁 치고.
저희 나라는 이제 우리나라는 겨울철이 산불이어서 이거 밤비 자체만 180km.
킬로그램.
현재 7대가 운영 중에 있습니다.
꽤 유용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동영기자입니다.
그 눈빛 봐, 눈빛. 어때요? 이 사소한 잘못도 탁탁 체크해주면서, 그리고 사랑 어린 격려, 눈빛 이런 거 보면 정말 이 양반 대통령 안 시켰으면 어떻게 할 뻔했나.
예예.
음.
그러니까 이건 배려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영상으로 나가고 있는 걸 아시기 때문에 저런 단어가 교정이 안 되면은 또 지탄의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국민들 입장 국민들에게.
네네.
그러니까 이제 챙겨주는 거죠. 그리고 긴장했기 때문에 공무원들이 얼마나 긴장했겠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렇게 유화적으로 풀어주면서 분위기를 실수를 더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배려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죠.
예.
사실 저렇게 따뜻한 리더십, 포용의 리더십이 지금 더디긴 하지만 워낙 큰 조직이라 공직사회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다, 이런 시그널이 계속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단호할 땐 단호합니다.
음. 음. 네.